안녕하세요. 새벽에 일어나서 글 쓰는 작가 포말아우트입니다. 오늘은 네 시 삼, 아, 오늘이래. 오늘은 칠월 이십일 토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네 시 삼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네요. 오늘은 조금 일찍 일어나서 요걸 하는 걸 좀 고민을 좀 했어요. 제가 원래 오늘은, 어, 일 년에 한 번씩 제가 그 시험 삼아 한번 봐보는 시험이 있거든요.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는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을 보러 가는 날이라 좀 고민을 좀 했어요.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 낮 시간 동안에 좀 이렇게 그 졸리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렇게 새벽에 활동을 하게 되면 혹시나 이따 보는 시험에 좀 방해가 되지 않을까봐 조금 고민을 했지만 말 그대로 그 시험은 그냥 한번 봐보는 시험이라 그것보다 이 영상을 찍는 게 더 중요하다는 판단하에, 아니 사실 판단이라기보다는 그냥 오늘도 눈이 떠졌어요. 네, 뭐 알람 소리를 듣고 일어난 거긴 하지만 그냥 어저께 잠도 일찍 잤고 그냥 무난하게 아침에 일어나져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주말이잖아요. 그래서 절대고독이라는 이 책 읽어드릴 거고요. 짧은 글을 읽고 잠깐의 들었던 제 생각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글의 제목은 치유의 도구, 긍정의 지렛대 하나 있으면 이라는 글이에요. 치유의 도구, 긍정의 지렛대 하나 있으면. 무거운 돌도 지렛대를 쓰면 번쩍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긍정의 지렛대 하나 있으면 인생의 무거운 돌을 쉽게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내 안에 작은 긍정의 힘이 묵직하게 나를 내리누르던 아픔과 슬픔을 들어 올리는 지렛대입니다. 그런 긍정의 지렛대가 내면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자신도 들어 올리고 남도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글은 이렇게 짧은 글이에요. 음, 어저께 저녁에 오늘 새벽에 어떤 글을 읽어드릴까라고 쭉 훑어보다가 이 글을 딱 보고 나서 그래 이거다 싶었거든요. 물론 뭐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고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마음도 요만큼 있지만 더욱 큰 마음은 이 긍정의 지렛대, 내 안에 작은 긍정의 힘이라는 걸 딱 보면서 내가 다시 한번 나를 좀 그 생각해 봐야겠다. 나 안에 이런 내 안에 긍정의 지렛대가 어떤 것인가 고민, 그러니까 저 이런 고민을 하, 하면서 오히려 제가 더 성장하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러는 차원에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있고, 그래서 무엇인가 생각을 했는데 저한테는 그런 마-, 긍정의 지렛대가 두 가지로 생각이 들었어요. 하나는 성장형 사고방식, 하나는 이타적마음. 이렇게 두 가지가 제가 자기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읽으면서 혼자서 이런저런 고민을 하면서 나름대로 그 좀 그거 생각을 해본 두 가지거든요. 성장형 사고방식 그리고 이타적마음. 이 두 가지 때문에 제가 그 많이 변했고 그리고 꾸준히 이 활동을 할 수 있게 된 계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성장형 사고방식은 그 어떤 건지 아시죠? 그 고정형 사고방식이 있고 성장형 사고방식이 있는데, 고정형 사고방식은 나의 능력과 내 모습은 이미 태어날 때부터 결정이 되어져 있고, 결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항상 내가 그 모습을 그 증명하는 삶, 나는 원래 똑똑하고 나는 원래 이런 행동을 잘하는 사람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계속 그 모습을 보여줘야 돼. 그 모습에 대한 그 증명을 해내야 돼. 나는 원래 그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니까 사람들에게 공부 잘하는 모습을 늘 보여야 되고, 내가 뭐 내 능력치는 백이니까 백만큼의 모습을 항상 보여줘야 돼. 그러기 위해서 나는 노력해야 돼. 라는 마음가짐인 거고, 성장형 사고방식은 나는 지금은 부족하지만 나는 그 무언가를 도전하고 시도하면서 나는 끊임없이 성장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지금 내 모습은 이러지만 지금 이 행동을 하면서 나는 이만큼 성장을 할 거고, 그 다음 다른 도전을 함으로써 또 성장을 할 거니까 성장하고 성장하고 성장하다 보면은 뭐 내가 그 이룰 수 있는 꿈은 더 높게 더 크게 만들어 놓아도 나는 언젠가 성장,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성장형 사고방식인데, 저 또한 그런 성장형 사고방식의 이제 마인드를 갖기 위해서 항상 이제 또 다시 고민하고 또 나를 계속 이렇게 동기부여를 해주는 이제 활동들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. 그만큼 <clears throat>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지면서 그렇게 되었어요. 실패나 아픔이나 성공, 그런 경험 모두가 나를 성, 성장시켜 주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, 그런 여러 가지의 경험을 통해서 그 성장, 그 성공했으면 성, 내가 왜 성공을 했는지 파악을 하고, 실패를 했으면 내가 무엇 때문에 실패를 했고, 그런 것들을 복귀해보는 과정을 통해서 그 다음번에는 좀, 다음번에 도전에는 그런 그 내가 미진했던 부분들을 조금 더 채우는 그런 활동들을 하고, 아픔이 있었던 거, 상처를 받았던 거, 그리고 이런저런 경험을 했던 것들을 통해서 어, 어떻게 하면 내가 그런 그 하나하나의 그 케이스를 통해서 내가 무엇을 더 뽑아내서 내가 더 성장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그 항상 이제 그런 거에 집중을 하는 거죠. 뭐 조금 더 이제 또 이제 그 중에서 이제 그 필요한 게 또 반성인데, 제가 이것도 이제 제가 반성을 하는 거예요. 그 날마다 지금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백 열흘이 넘었는데 그렇게 구독자 수도 늘지 않고, 물론 제 스스로 자기 개발을 한다라는 핑계로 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뭐 구독자 수도 늘고 뭐 그 조회수도 늘어가면 그만큼 저한테도 더 동기부여가 되는 건데, 나는 왜 그런 그 이제 그런 고민을 안 하고 그런 공부를 안 해서 아직까지 뭐 수개월째 구독자 수가 그대로인 그런 현상을 유지를 하고 있을까라는 반성을 해보는 거죠. 뭐 이런 반성을 통해서 이제 또 한 명, 두 명씩 더 늘어나면서 이제 제가 성장을 하게 될 거니까, 이런 예처럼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무슨 시도를 하고 무슨 도전을 했을 때 그냥 그 도전을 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실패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든 내 그 성공으로 가기 위한 이제 그 뭐 반성을 하면서 이제 그 실패의 원인을 분석을 하고 거-, 그거에, 그에 대한 개선점을 찾아가는 거죠. 그래서 어 예전에 고정형 사고방식이었으면 몇 번 시도해 본 다음에 어? 나는 유튜브에 소질이 없나 봐. 에이, 그만해야지. 뭐 다른 거 내가 잘하는 걸 찾아서 그거 하면 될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의 고정형 사고방식이었다면 성, 성장형 사고방식은 어? 내가 왜 그러지? 에이, 소질이 있는 게 어디 있어. 내가 그 소질을 만들어가면 되는 거지. 내 능력을 그 공부하고 노력해서 만들어가면 되는 거야 라는 생각에 그 공부하고 실제로 도전을 하다 보면 뭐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일단은 고정형 사고방식에 있는 사람보다는 확실하게 또 성공할 가능성은 더 높아지는 거고, 그렇지 않나요? 그래서 어, 말씀드린 것처럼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, 내 안의 작은 긍정의 힘이 저에게는 그 성장형 사고방식 그거 하나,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이타적 마음인데, 이타적 마음은 그거잖아요. 남을 위해 생각을 하고 남을 위해 봉사하고 그러는 마음인 건데, 그런 이타적 마음이 중요한 점이 또 뭐냐면은 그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방향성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. 어, 나는 내 목표는 나중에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행동들, 그러니까 즉 저로 이야기하면은 뭐 글과 말과 행동으로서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겠다라는 저만의 사명을 가지고 하는데, 그 내가 나중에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부터 나아가는 이 자기계발을 하면서 나의 그 인지도를 높이고, 그리고 내가 성공을 해야 제가 지금 이렇게 던지는 메시지보다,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그 성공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주는 메시지보다 내가 성공을 한 다음에 같은 메시지를 주더라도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한 단계씩 성장을 하고 있는데, 내가 만약에 그런 영향력을 미치기 위한 사람으로 커가는 과정에 만약에 그 제가 좀 그 불의와 타협을 하거나 나쁜 사람과 손을 잡거나 그 하면 안 되는 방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성장이 되었다면, 그렇게 영향력이 되어서 영향력을 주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게 들통이 나고 그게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졌을 경우에는 그 오히려 더 이제 그 제, 저의 그 메시지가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게 되겠죠. 그렇게 되면은 제가 그 이타적 마음, 사람들에게 주려고 했던 그런 게 다 그 어긋나 버리게 되는 결과가 났기 때문에, 그렇게 이타적인 마음이라는 그 목적성, 그 방향성을 하나를 가진 그 까닭에 저에게 그런 그 불의한 일이나 하면 안 되는 행동들, 뭐 영향력을 높이는, 그리고 내가 인지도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그 행동들을 할 때 그런 내 생각이 아닌 행동들은 안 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그 뭐 굳건한 저만의 흔들림 없는 마음을 가지게 되어서 그 긍정의 지렛대 중에 하나가 그 이타적 마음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또 이타적 마음에는 또 그것도 있어요. 지금보다 더욱더 크게 성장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마음, 내가 그 성공을 하면 할수록 그 인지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 테니까, 내가 행동을 해나가면서 힘들고 지칠 때마다 아, 조금 더 해야지, 조금 더 해야지 그러면서 이쯤이면 되겠지, 아, 이만큼 했으면 됐지라는 마음이 조금씩 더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뭐 아직까지는 제가 그렇게 크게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주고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, 그래도 무언가 할 때마다 아, 이만하면 됐잖아, 이 정도면은 그 최선을 다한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이 들 때쯤 되면 이런 이타적 마음이 밑 속에서 뭉글뭉글 피어나거든요. 야, 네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었잖아. 더욱더 성장을 해가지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주는 게 너의 그 사명이고 목표라면서, 이제 이런 마음이 피어나면서 그래, 그러면 조금 더, 더 열심히 해보자, 조금 더 하면 무언가 이뤄낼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이타적 마음이 제 지금 지나가는 해나가는 과정 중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그, 그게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 메모를 해놓은 건 무엇보다 그런 경험을 통해 내가 살아있음을 느낀다라고 써놨는데, <clears throat> 즉 그런 거죠. 제가 그거 쓰는 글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고 있는 건 아니지만 가끔씩 댓글이나 뭐 글에서도 제가 쓰는 블로그 글에서도 그렇고 브런치 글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가끔씩 그런 영향력, 영향을 받았다라는 댓글을, 댓글에 이제 고맙다라는 댓글을 줄 때나 뭐, 뭐 직접적으로 댓글을 남기거나 이렇게 피드백을 주시지는 않지만 가끔씩 보면은 이제 본인들의 글에서 뭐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아서 나도 이런 행동을 하기 시작을 했다라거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어, 제 스스로가 정말로 살아있다고 느끼고 되게 보람을 느끼거든요. 너무너무 행복하고. 그래서 어, 나는 그렇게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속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느끼거든요. 그래서 아, 이타적 마음을 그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로 가지고 쭉 살아가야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. 아, 오늘도 짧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얘기하다 보니까 참 길어졌네요. 그렇죠. 말씀드린 것처럼 나만의 지레, 긍정의 지렛대는 그렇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성장형 사고방식 그리고 이타적 마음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는 그 어떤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네요. 오늘 본문의 글, 어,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가 무엇인지, 이 긍정의 지렛대가 있음으로 해서 내가 살아가면서 여기 그래도 인생의 무거운 돌을 쉽게 굴릴 수 있다고 하잖아요. 내가 그 일을 해내긴 해내야 되는데 그냥 지렛대가 없이 하려면은 너무너무 힘들지만 요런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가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, 어, 아직까지 뭐 정확하게 나에겐 어떤 건지 잘 기억이 안 나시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가 무언지. 그게 저처럼 이런 뭐 그 생각의 방식일 수도 있고, 그냥 그 뭐 주변의 가족, 그리고 지인들과, 그리고 뭐 소확행이라고 하죠. 그런 소확행을 통해서 또 긍정의 지렛대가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나만의 긍정의 지렛대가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그런 마음가짐을 꼭 가지고 계시다가 그 내 앞에 닥쳐진 큰 일, 무거운 일, 아픔, 상처를 그것들을 통해서 꼭 극복해내시고 수월하게 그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 안녕.